안녕하세요. 바디웍스 이나입니다. 오늘은 매트에서 진행되는 코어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다른 소도구 없이 맨몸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집에서 간단하게 횟수에 따라서 회원님들이 천천히 따라 하신다면 충분히 코어 운동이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워진 날씨만큼 우리의 체력도 키워야 되는 거 아시죠? 늘 숨 쉬듯이 운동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매트에 누워서 진행을 할 거고요. 누워 계시는 동안 위치, 자, 힙 끝을 살짝 말아서 허리와 우리 매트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턱 끝이 당겨지지 않게 살짝 턱 끝이 올려서 경추에 아치 확보될 수 있게 해주세요. 양 손바닥 골반 옆에 발바닥 디뎌서 무릎 11자, 무릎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게 10개 발가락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 준비해 주세요. 자, 순서는 간단해요. 힙 끝이 지금 말려있는 상태에서 등이, 허리가 매트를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를 유지할 거예요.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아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카운트는 20개 카운트를 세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아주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은 여기에서 연결해서 무릎 90도 각도 유지, 무릎이 내 몸 쪽으로 너무 들어오거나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게 발끝 포인하고요. 너무 무릎 구부러지지 않게 살짝 내 시야를 살짝 턱을 당겼을 때 발끝이 보일 정도가 괜찮아요. 자, 무릎 11자 놓은 상태에서 힙 끝에 말아서 허리 공간 없게 만들고 방금과 동일하게 카운트 들어갈게요. 1, 2, 3, 4, 5, 6, 7, 8, 9, 10. 한 번 더. 1, 2, 3, 4, 5. 배꼽 계속 아래로 누르세요. 7, 8, 9, 10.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손끝 천장 쪽으로 향하고 다리 그대로 유지, 안으로 안 들어오려고 최대한 노력, 배꼽 힘주고 등 누르고 있어요. 다시 20개 카운트 갈게요. 1, 2, 3, 4, 5, 6, 7, 8, 9, 10. 계속.
5, 7, 9, 10. Good. 자, 그대로 양손이 귀 옆으로 내려가서 기다립니다. 카운트 기다릴게요. 1, 3, 5, 7, 9, 10. 한 번 더. 1, 2, 3, 4, 5, 6, 7, 8, 9, 10. 천천히 다리 내려오고 잠깐 휴식. 자, 주의할 점은 팔이 내려갔을 때 허리가 너무 제껴지면 안 돼요. 늘 배꼽을 당겨서 등과 허리 사이, 자, 매트 간격 사이에 공간이 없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다음 동작 방금과 동일해요. 근데 펴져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란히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손 갔다 왼손 갔다 진행할게요. 자, 오른쪽 왼쪽 세트로 10개 갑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9, 10. Good. 자, 이제 양손이 뒤로 갔다 돌아와 볼게요. 준비 10개. 5, 6, 7, 8, 1, 2, 3, 4. 배꼽 후 계속 조이고 계셔야 돼요. 등을 계속 누르고 있는 느낌으로 유지. 계속 가요. 3개만 더 해볼게요. 3, 2, 1. 마지막 내려가서 기다려요. 5, 4, 3, 2, 1. 천천히 내려오고 후, 배에 힘이 엄청 들어가요. 자, 그러면 동일하게 팔이 움직였으면 다리도 움직일 수 있겠죠?
앞으로 나란히 90도. 자, 한쪽 한쪽씩 발끝 터치해서 와볼게요. 5 대신 주의하실 거 계속 얘기하지만 허리 뜨지 않게 등 눌러서 힙 끝을 마르고 무릎 살짝 밀어내고 있어요. 자, 준비 가볼게요. 오른쪽 왼쪽 세트로 10개. 5, 6, 7, 8, 1, 2, 3, 4, 5, 6, 7, 8, 9, 마지막 10. 그대로 발끝이 같이 내려갔다 올 거예요. 이때는 무릎을 모아서 가볼게요. 준비 10개. 5, 6, 7, 8, 1, 2, 3, 4, 5, 6, 7, 8, 9, 10. 밑에서 기다려요. 5, 4, 3, 2, 1. 후, 배가 아파요. <laughs> 오늘 운동은 어떠셨나요? 오래간만에 저랑 운동하시는데 저는 회원님들 오래간만에 만나는 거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짧은 운동이었지만 아마 효과는 좋아요. 지금 제가 시작했던 거 세트 보시면 다 10개 세트로 20개에서 양쪽으로 갔을 때는 10개 세트였어요. 이 세트를 2회씩 반복해 주시면은 조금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2회 세트 했는데도 너무 괜찮아? 그러면 3회 세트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바디웍스 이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 때 또 만날게요. 안녕!